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면서 실제로 이제 외도를 저지른 배우자들이 자신의 아내나 남편에게 외도 사실이 발각되면 이혼을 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배우자에게 빌면서 증거를 협조하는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외도를 하면서도 절대 이혼을 하지 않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혼자가 외도는 하지만 절대 이혼을 하지 않는 이유는 첫째, 안정적인 생활을 잃기가 싫기 때문입니다. 안정적인 생활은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혼을 하게 되면 자녀들은 보통 바람을 핀 부모에 대해 좋지 않게 생각하기 때문에 불륜으로 이혼을 하게 되는 경우 자녀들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도 있다는 그 생각에 이혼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 또 외도로 이혼을 할 경우 직장이나 사회생활에서의 관계가 이제 지장을 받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이혼을 하지 않으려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이혼 시 법적 분쟁이 발생되고 그 경우 외도를 저지른 쪽은 이제 유책 배우자가 되기 때문에 이제 상대 배우자에게 위자료를 이제 배상해야 하며, 그 밖에도 뭐 재산 분할 문제, 뭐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친권 양육권자 지정 문제, 그리고 양육비의 문제 등 너무나도 복잡한 법적 다툼이 발생되기 때문입니다. 어, 이혼 시 위자료나 재산 분할 등 금전적인 손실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법적 분쟁과 또 그로 인한 금전적인 지출로 인해 불륜을 하면서도 이혼을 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이혼을 결정할 만큼 이 상간녀의 관계가 진지한 것이 아니라 뭐 단순 육체적인 만남에 어, 불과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단순 육체적인 끌림에서 이제 불륜을 저지르는 경우는 어, 단발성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진지한 관계까지 이어지지 않아 배우자에게 불륜이 들통나더라도 이혼까지 생각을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외도하면서 상간자에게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세 가지는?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이 상간자 쪽에서 외도의 상대방이 이러이러한 말을 했다고 주장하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지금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다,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않다며 마치 부부 사이가 끝난 것처럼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 이러한 말을 믿고 상간자와 교제를 시작하게 된 경우라도 해당 가정이 이혼소송 중이라던가 뭐 장기 별거 중이라던가 이런 경우처럼 실제 혼인이 완전히 파탄에 이를 정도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상간자의 이러한 주장은 크게 반영되지 않습니다. 다만 기혼자임에도 미혼자인 것처럼 속이거나 이혼을 한 돌싱인 것처럼 적극적으로 속여서 교제에 이른 경우에는 상간자 또한 기망을 당한 피해자에 해당하므로 이 경우에는 부정행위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외도의 상대방이 상간자에게 언제까지 이혼을 하겠다고 이런 여지를 주는 발언을 계속한 경우입니다. 상대방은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를 불안해하는 상간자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 이런 여지를 주는 발언을 하는 것인데도 상간자 입장에서는 그러한 말들을 그대로 믿고 이 상대방에게 먼저 이혼 절차 언제 밟냐고 계속 이런 식으로 재촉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간자 소송 시 언제 이혼하는 거냐고 재촉하는 이러한 상간자의 발언들은 오히려 상대방의 이혼을 적극 종용하는 발언으로 위자료 액수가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송을 당하더라도 내가 다 책임진다는 말입니다. 이 상간자 소장을 받고 이제 상담을 오신 분들 중에 만나던 사람이 분명 상간소송을 당하며 본인이 책임지고 그 소송을 취하시키겠다, 소송 취하가 안 돼서 판결이 나더라도 손해배상액을 전액 부담하고 변호사도 알아봐주고 변호사 비용도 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막상 상간소송을 제기당하고 보니 더 이상 연락도 안 되고 연락을 차단당했다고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이제 기혼자가 외도를 하지만 이혼을 안 하는 경우 오히려 이혼을 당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배우자에게 적극 협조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이상 연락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이 경우 상간자 쪽에서 소송을 취하시켜달라, 뭐 돈을 달라고 이렇게 요구를 하면 이 또한 상대 배우자에게 증거로 활용돼서 부정행위가 발각된 이후에도 반성의 태도 없이 소송 취하를 종용하고 돈을 요구했다는 취지로 주장되어 위자료 액수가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외도는 하지만 절대 이혼을 하지 않고 그 상간자에게 갈 생각은 없는 사람들이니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은 외도는 하지만 절대 이혼은 하지 않는 이유 세 가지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